인사이트 김남하 기자. 스트리머 공혁준과 유튜버 산범이 함께 찍은 커플 사진을 올리며 연애 중임을 알렸다. 십일 공혁준의 인스타그램에는 여자친구라는 글과 함께 산범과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왔다. 사진 속 둘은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며 찰싹 붙어있다. 산범 또한 비슷한 시간에 인스타그램에 남자친구라는 글과 함께 역시 공혁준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다. 서로 연애 중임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적으로 알린 것이다. 이날 공혁준은 자신의 트위치 티비 방송을 통해 유튜버 산범님이랑 연애를 하고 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해서 말하기 좀 어려웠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했다. 산범은 이천일 년생으로 올해 올해로 스물한 살이 됐으며 공혁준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서른 살이다. 그러면서 공혁준은 좋은 사람이고 저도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인기 많은 인플루언서 커플의 탄생에 지인들은 뜨겁게 반응했다. 잘 만나보겠다고 말했다. 공혁준의 전담 트레이너이자 가짜 사나이에서 함께 출연했던 유튜버 김계란은 해당 글에 오늘부터 운동 강도 두 배로 올리겠다고 말했고, 방송인 오현민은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럽스타그램을 시작한 둘이 과연 앞으로 어떤 달달한 일상을 보여주게 될지 관심이 모인다. 한편 산범은 약 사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로 이른바 고딩 일진 랩으로 이름을 알렸고, 스트리머 공혁준은 유튜브 인기 콘텐츠 가짜 사나이를 통해 인기를 끌었다.